최저가를 찾기 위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리코즈 밴딩 북커버 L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내구성으로 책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사용하기 편리하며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아주 추천할 만해요. 4위입니다. 소이믹스 러브썸 가죽 북커버는 부드러운 가죽과 심플한 디자인으로 책의 내용을 숨길 수 있어 독서할 때 편리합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북마크가 포함되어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리코즈 밴딩 북커버 L은 고급스러운 가죽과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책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바인더 기능이 있어 책을 고정할 수 있어 편리하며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다양한 사이즈에 잘 어울려 실용성도 높습니다. 2위입니다. 소이믹스 러브썸 가죽 북커버 L은 디자인이 심플하고 가볍습니다. 부드러운 가죽으로 책을 보호하며 다양한 사이즈의 책에 잘 맞아 프라이버시까지 지켜줍니다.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리코즈 밴딩 북커버 M은 책을 안전하게 보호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조절 가능한 밴딩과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로 다양한 책에 잘 어울립니다. 밝은 색상 덕에 사용 시 기분이 좋아지는 제품으로 책 애호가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